자, 이거 두 개 유형이 이런 거거든. 대표 뽑기 두 가지 유형 중에 다시 한 가지를 난다면은 어떤 거야? 자격이 주어진 거. 자격이 있는 거. 그러니까는 급당이 두 명이야. 두 명 중에 한 사람 뭐 불리할 수 있... 그래도 가인이도 급당이고 얘도 급당이잖아. 그치? 먼저 얘기한 사람이 뭐 먼저 뭐 저기 하는 거 아니잖아. 둘 다 똑같은 거지. 그럴 때가 뭐야? 자격이 없는 거. 어, 자격이 같은 거, 다른 거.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일단 자격이 있는 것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봅시다. A, B, C, D가 있는데 이 중에서 나는 어떻게 뽑을 거냐면 회장 한 명, 그리고 부회장 한 명을 회의 시간에 뽑을 거야. 그러면 우리 이런 경우에는 합의 법칙이 될까 곱의 법칙이 될까? 그걸 먼저 좀 생각을 한번 해볼까? 학급 회의를 하는데 오늘은 회장 하나 부회장 하나 학급 임원을 뽑을 거야. 임원이라 하면 회장과 부회장이야. 그치? 어? 그런데 부회장, 회장만 뽑고 부회장은 안 뽑고 그냥 말아, 말아도 돼? 아니지. 우리는 어쨌든 얘까지 다 뽑아야만 일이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무슨 법칙이야? 곱의 법칙이야. 그치? 어떤 결론이 나야 길이 끝나는 거. 곱의 법칙. 그치? 그래서 나는 얘를 뽑을 거면 어떻게 하냐면 회장 하나, 부회장 하나잖아. 그치? 그러면은 회장 하나, 부회장 하나를 뽑을 거야. 그러면 네 명 중에 회장을 뽑을 수 있는 사람은 네 명 중에 하나니? 그치? 그래서 여기 몇 명이 올 수 있어? 네 명이 올 수 있겠지. 그럼 부회장은? 얘가 만약에 나갔어. 얘가 회장이 됐어. 그럼 내가 부회장으로 뽑을 수 있는 아이의 인원수가 몇 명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는 거야? 세 명 중에 하나지. 근데 인원까지 다 뽑아야만 회의가 끝나겠지요. 그래서 열두 가지가 되는 거야. 자, 줄 세우기랑 별로 그렇게 다를 게 없겠지. 그치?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 자격이 이거 있는 경우라고 해도 그렇다. 어, 같은 경우.
자격이 같은 경우가 되겠지? 혜린이 보이니? 음, 자, 저 조건은 똑같아. 자, 우리 A, B, C, D가 있어. 근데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급당 둘을 뽑을 거야. 급당 두 명을 뽑을 거야. 그러면 자리는 밑줄은 두 개. 그치? 근데 생각을 한번 해봐. 얘들아. 얘 왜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겠어? 기본적으로. 한 명 뽑고 이렇게 들어가겠지. 어. 근데 니네들이 여기서 선생님이 얘랑 얘랑 분명히 다르다 그랬어. 뭘로 치는 걸까? 자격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무엇이 다른 걸까? 여기까지는 똑같아. 근데 이 다음에 뭔가 있어. 그게 뭘까?
뭉쳐져 있는.
어?
뭉쳐져 있는.
뭉쳐져 있는 거 한 번만 더 생각해. 조금만 더 이어가봐. 내가 아까 처음에 은지, 가연이가 급당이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은지, 가연이랑 얘기한 거나 가연이, 은지 얘기한 거나 똑같다 그랬지. 누구 이름을 먼저 호명한다 그래서 그게 직급이 다르지 않다 그랬지. 근데 이 열두 명 안에는 바뀐 것도 포함되어 있지 않아? 그 생각이 안 나겠어? 자, 그럼 일단 A가 된 경우, 그럼 A, B 이걸 다 써야 되지. A, C, A, D 이렇게 급당이 갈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또 B가 된 경우 B가 먼저 와. 그러면 B, A, B, C, B, D가 되겠지. 어? 그 다음에 C가 되는 경우 C A, C B, C D가 되겠지. 됐어요? 어? 그 다음에 D가 되는 경우 D A, D B, D C가 되겠지. 그러면 얘들아 여기 봐봐. 얘하고 얘하고 중복이니? 그러면 이름을 먼저 부르나 나중 부르나 두 놈은 똑같은 급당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이거 어떻게 줘야 돼? 여기다가? 여기다 어떻게 줘야 돼? 이렇게 줘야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이게 뭐냐고? 아, 뭐냐고? 중복을 걷어내라는 거지. 중복을 걷어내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근데 이게 만약에 세 사람이 중복이 된다 뭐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수가 되겠지. 응? 이분의 일이 아니겠지. 근데 니네들 상황에서는 이분의 일이 끝일 거야 아마. 응. 자, 그리고 그래서 여기 지금 유형 문제 십팔, 십구 번 문제가 지금 이 문제거든. 대표 뽑기. 요거를 설명을 해주면, 자, 자, 보자. 구백구십구 번. 자, 일곱 명의 배우 중에서 각기 다른 배역 세 개, 세 개의 배역을 준대. 그랬을 때, 어, 맡을 배역이 서로 다른 배우를 한 명씩 뽑는 경우. 자, 이거 뭐야? 그냥, 그냥 이거 뭐야? 어, 자격이 다른 경우지. 각각의 배역이 다 다르잖아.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세 명 뽑는데, 그러면 첫 번째 뽑을 땐 일곱 명 중에 한 명, 두 번째는 여섯 명 중에 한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 세 명 다 뽑았다. 삼십 해서 이백십. 됐어요? 됐습니까? 어, 자, 그리고 내가 왜 요즘에 칠판을 자꾸 지우지? 내가 칠판을 잘못 쓰나? 천사 번 문제. 자, 어느 중학교 회장단 선거에 출마한 후보가 열 명이래. 후보가 열 명. 그런데 회장 하나. 미쳤구나. 마이크도 안 하고 그냥 했네. 부회장 하나를 뽑는데, 아, 부회장 두 명이네. 그치? 두 명을 뽑는데, 그치? 그럼 우리 이거 경우의 수 좀 나눠서 구해볼까? 어? 일단 회장을 뽑는다라는 거는 어떻게 되지? 회장. 회장 한 명 뽑잖아. 그러면 그냥 십이니? 그치? 그러면 이제 이제 얘 부회장 뽑는 게 문제지.
부회장 뽑는 거. 근데 얘가 십 중에 십이지. 십, 십 중에 하나 뽑는 거지. 그럼 부회장은 어떻게 되지? 아홉 명 중에 하나 뽑고 여덟 명 중에 하나 뽑아야 되지. 두 명이니까. 그치? 근데 이 부회장 두 놈은 급장이니? 직급이 같니? 그러면 무엇을 걷어내야 하지?
중복.
그렇지! 역시 우리 주인이야. 네가 있어야 돼. 이렇게 되겠지. 됐다. 응? 그러면 여기서 그리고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더해.
이런 이놈까지 다 뽑아야 끝난다고. 그러면 이놈하고 이놈을 어떻게 해야 해? 곱해야 돼. 이렇게 된다고. 알겠습니까? 어. 선생님이 식을 이렇게 따로 쓴 거 니네들 계산하기 편하라고. 왜? 하나는 중복이 없는데 하나는 중복이 있잖아. 그러니까 중복 잡힌 걸 표시해 주느라고 이렇게 쓴 거야. 하지만 부회장 두 명까지 뽑아야 회의가 끝나요. 음. 곱의 법칙. 자, 그리고 마지막 삼십 번. 자, 보자. 이거는 뭐 다 비슷한 얘기야. 뭐, 뭐 선분의 개수, 뭐 악수하는 거, 뭐 다 그 뭐 대각선에 쓰는 거 그런 거랑 다 비슷해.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네 개 A, B, C, D에서 두 점을 연결하여 만들 수 있는 선분의 개수라 그랬어. 그치? 자, A, B, C, D. 그치? 선분의 개수야. 근데 니네들 이 선분의 개수에서 잘 봐. 내가 A에서 B로 끝나, B에서 A로 끝나. 똑같은 선분이니? 그러면 얘는 무엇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지. 선분 나오면 아, 얘는 중복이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하면 되니? 그치? 근데 선분은 하나의 아이가 몇 개로 갈 수 있어?
세 개.
어, 처음엔 네 개 중에 두 개를 이으는 거니까 밑에다 쓰자. 네 개. 그러나 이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세 개. 하지만 여기에는 무엇이 있어? 중복이 있어. 여섯 개 선분 나오지?
근데 네 개예요.
처음엔 네 개 중에 하나를 찝어서 내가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얘는 하나 찝어서 시작을 해. 시작점은 찝어야 되고. A에서 B로 가든 B에서 A로 가든 시작점은 찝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됐지요? 선분은 두 개가 연결된 거잖아. 어.